안녕하세요. 피부호흡건강법 송현희 원장입니다. 자반증이란 피하에 있는 혈관에서 피하에 있는 혈관이 출혈이 일어나면서 적혈구가 유출되고 그로 인해 피부에 붉은 반점, 멍든 듯한 반점이 나타나는 질환을 의미하죠. 그리고 이때 유출된 적혈구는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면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대부분 옅어지면서 없어지는 것이 좋은 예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딘가에 타박을 입었을 때 멍이 들었지만 멍든 부위의 색깔이 점점 점점 옅어지면서 며칠 지나면 멍이 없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죠. 근데 색소성 자반증이란 이때 혈관에서 유출된 적혈구가 있지만 그때 철과 단백질이 결합물이 일어나면서 용해되지 않는, 잘 없어지지 않는 헤모시데린이라는 물질이 이제 생성이 되고요. 그것들이 이제 피하에 침착이 되어서 대부분 피부에는 붉은 반점보다는 황갈색의 어떤 색소 침착으로 나타나는 질환을 만성색소성 자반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조금 쉽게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예를 들어 흰 옷을 입고 하얀 옷을 입고 상처가 나서 옷에 흰 천에 피가 묻었는데 그 피가 묻은 옷을 빨리 빨래를 잘 해주면 없어지죠. 그런 것들이 이제 자반증이 생겼는데 붉은 반점이 점차 없어지는 것이고요. 만약에 출혈이 묻은 그 피가 묻은 옷을 쉽게 빨리 빨지 않거나 아니면 간혹 이제 더운 물에다 빨면 단백질이 응고가 일어나면서 지워지지 않는 이제 무늬로 얼룩으로 남게 되죠. 그것을 이제 이때 지워지지 않는 얼룩들을 헤모시데린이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색소성 자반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쉽게 비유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색소성 자반증을 일으키는 질환으로는 샴버그병, 마요키병이라는 질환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왜 혈관벽이 약해져서 출혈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서 색소성 자반증으로 이어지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원인 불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색소성 자반증은 대부분 만성화된 천천히 진행되는 경향을 나타내고 자반증이 복통이나 관절통 같은 자각 증상이 있는데 반해 대부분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소 침착이 많이 진행된 후에나 치료를 위해서 내원을 하시게 되고요. 그때 이제 침착된 색소 침착을 없애기는 쉽지 않은 상황으로 내원을 하시게 되는데요. 또 왜 이런 혈관벽이 약해져서 출혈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원인을 서양의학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기 때문에 색소성 자반증은 특별한 치료법이 없다라고 알려져 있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한의학적으로도 색소성 자반증은 많이 이제 색소 침착이 진행된 상황에서 내원하시게 된다면 다른 자반증에 비해서 치료 예후가 별로 좋지 않은 질환입니다. 단 조금 더 포인트는 어쨌거나 혈관벽이 약해져서 출혈이 일어나는 상황인데 왜 혈관벽이 약해졌는가? 혈관벽을 튼튼히 하고 면역력을 튼튼히 하고 이런 염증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원칙에 근거해서 한의학적인 치료를 하신다면 이런 색소성 자반증이라 하더라도 진행되는 것, 점점 부위가 넓어지는 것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또 만약 색소 침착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가까운 시일 내에 오신다면 경험적으로 봤을 때 환부의 약침이라든지 혈관벽을 튼튼해 줄 수 있는 침치료, 그 다음에 훈증요법 같은 외치를 병행하신다면 최근에 발생한 색소 침착 같은 경우는 조금씩 옅어지는 수도 있습니다. 만성 색소성 자반증, 색소성 자반증이죠. 다른 자반증에 비해 물론 치료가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찌되었든 간에 왜 출혈이 일어나는지, 그로 인한 색소 침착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원인을 바로 잡고, 그 다음에 빠른 치료, 조기 치료를 하신다면 예후가 아주 나쁘지만은 않고 치료도 어느 정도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